만화 영화는 대형팬더.
만화 토크쇼 대형팬더 정크입니다.
데드 오브 얼라이브 식스 샀던 인썸입니다.
격투게임 잘 못하시면서.
아, 킹오파 붙을래?
아, 네, 뭐 나중에 뭐.
나중에 라이브로 붙자. 키보드로 하면 저도 플스패드 잡으면 안 져. 너 이천이 옛날에 할 때 긴급판으로 너무 야비하게 했어.
아,
내려차기!
그 얼마 전에 일본에서 원피스의 시작이자 어, 세계관의 전설 로저, 골디 로저를 비롯해서 칠무해의 상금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원피스 세계관의 상금 랭킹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어, 사실 얼리 버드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신 내용이겠지만 저희는 일본 점프가 어, 이제 온라인에 공개된 그 시점 이후, 그리고 요 정도면은 우리나라에서도 거의 따라잡았겠다 싶을 만큼 어, 시기가 되었기 때문에 하는 거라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네.
혹시나 스포일러 원치 않는 분들은 여기서 나가시면 됩니다.
네. 지금밖에 없어요. 이제부터 바로 본론 들어가니까요.
네. 자, 그러면 현상금 역대 랭킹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송은 다음 스폰서로부터 제공받고 있습니다.
먼저 육 위 마샬디 티치.
육 위! 검은수염!
현상금
아, 이십이억 사천칠백육십만 베리.
검은수염 해적단이고요.
네.
그리고 전 칠무해 현 사황입니다.
네.
흰수염 해적단에 소속돼 있던 이 마샬디 티치가 동료를 죽이고 탈출을 해서 어둠어둠 열매를 처먹고, 네, 네, 그렇죠.
사치. 에이스를 해군에 팔아넘기고!
그러면서 크로커다일의 빈자리를 메꾸면서 칠무해에 가입을 했다가 정상결전이 일어나는 이 실제적인 그 단초를 이렇게 제공하게 되면서 이, 그렇죠.
네. 막타도 여기 가져왔잖아요.
정상결전에서 흰 수염의 흔들흔들 열매를 가져가 악마의 열매가 두 개나 어, 사용할 수 있다는 뭔가 떡밥을 던져놓은 채로 아직까지도 어 이제 잘 살아남아서 사황까지 올라간 인물입니다.
네. 네.
그리고 최근에 또 하나 밝혀진 사실이 있었는데, 바로 이제 이 록스 지백이라는 골디로저 이전에 또 다른 D의 의지이자 이 최악의 해적단이 있었는데, 그 해적단과 검은 수염이 뭔가 모종의 관계가 있을 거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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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수염. 음.
왜냐하면은 검은 수염 해적단의 배 이름에 이 지백이 들어가기 때문에 혹시나 이들의 모종의 관계, 그리고 이 해적단 중에서 특히 D의 의지에서 거대한 악역 해적이 등장해 본 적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아마 이제 나중에 가면은
네. 그렇죠. 최종 보스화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검은 수염이 아무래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그 최종 보스의 스텝을 밟아갈 것인가, 이게 제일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누가 희생을 당할 것인가.
아, 그렇죠.
유력한 인물들이 좀 있긴 한데.
뭐 빨강머리라든가 네네 몇몇 있는데, 어, 그럼 얘기가 나온 김에 네, 네 바로 오 위 샹크스.
그렇죠, 그렇죠. 어, 예. 바로 오 위 공개할까? 이게 육 위였죠. 오 위. 샹크스입니다.
빨간머리 샹크스 얼마죠?
네. 사십억 사천팔백구십만 베리입니다.
이 샹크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밀짚 모자를 루피에게 건네주고 루피가 해적이 될 수 있는데 많은 동기부여를 해준, 그리고 심지어 그 고무고무 열매의 그 출처도 샹크스가 다 했던 건데 아직도 이것 때문에 말이 많아요.
네.
분명히 이때쯤에 패왕색 패기는 이미 배웠던 것 같은데 무장색은 어디 갔느냐, 네, 이야기가 많았던, 그렇죠.
네. 견문색은 또 어디 있었고.
뭐 그런 이야기들이 좀 많이 있지만 어쨌든 어, 세계관에서 꽤 큰 강자입니다.
네.
흰수염과 빅맘과 달리 어, 이제 대해적 시대에서 로저 해적단 출신이었고요.
네.
그리고 밑바닥에서 정상까지 올라간 케이스입니다.
네. 야, 자수성가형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다른 해적단은 뭔가 한 나라에 기생을 하거나 한 나라를 전복시키거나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행태를 보여주지만 이 빨간머리 해적단은 공생하는 네, 그런 관계, 최대한 자기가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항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다소 인자한 모습이 많이 보여주고 있지만 정상결전에서 그 전쟁을 마무리할 때 나오는 카리스마나 흰수염과 잠깐 이 칼을 나눴을 때 이런 빠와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그냥 어, 사황에 올라간 건 아니라는 걸.
네. 그렇죠. 네. 아, 그럼요.
네, 네, 유스타드 키드.
짬이 있는데. 네.
요 양반이 그 빨간머리 해적단에게 덤볐다가 한쪽 팔을 잃은 걸 보면은 그렇게 호락호락한 인물은 아니라는 거.
네. 어, 그럼 상호관계가 자연스럽게 그 후샤마울의 개수가 더 크고, 그 다음 샹크스고, 그 다음이 키드다.
음. 아, 뭐 그렇게 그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가네요. 네.
그리고 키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그 와노쿠니에서 우리 루피와 함께 조금 음, 아, 수감 생활 끝났고, 네, 근데 그 수감 생활 중에 보인 모습이 약간 비슷한 성향인 걸 봐서는 좋은 라이벌이 되지 않을까?
네. 수감 생활 중이지 않나요? 네. 네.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음흠.
어, 그리고 샹크스가 해낸 또 하나의 업적이 있는데 원피스 세계관에 김치가 있다는 걸 밝혀낸 사람입니다.
네. 아니, 이것도 어떻게 출처가.
비브르카드라고 원피스 캐릭터들 프로필을 정리하는 대 이렇게 사전 같은 것들이 나왔어요.
아하, 네.
다이어리 형식의 그런 책인데 거기에 보면은 샹크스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김치볶음밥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어, 일본에서는 빨간머리 샹크스가 아니라 김치머리 샹크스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네. 야하. 아하. 변진섭 씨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아, 사 위로 갑니다.
아, 같은 레벨에 있는 인물이겠죠?
아, 그렇죠. 바로 똑같은 사황, 빅맘, 샬롯 링링.
네. 오우. 사십삼억 팔천팔백만 베리.
아하. 참고로 그 베리 단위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그냥 일본 엔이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환율 계산하실 때는 어, 엔으로 해서 우리나라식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네.
토토랜드의 여왕이고요.
네.
네, 아들 마흔여섯 명, 딸 서른아홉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대가족입니다.
그 다 혈연 관계인 거죠?
네, 며느리, 사위, 손자 하면은 뭐 엄청난 해적단인 거죠.
그죠? 며느리, 사위, 뭐 장인, 뭐 사부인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이렇게 정략 결혼을 통해서 세력을 늘려가고 어, 그들을 좀 배반하지 못하는 장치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능력이 소울소울 열매입니다.
솔솔.
네, 이 능력은 과거에 자신을 키워주었던 마더 어, 카르멜, 네, 이분을 식인하면서 열매를 잡수신 게 아니라 열매 능력자를 잡수심으로써 네, 이렇게 능력을 얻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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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설정이 있고요. 그리고 이 소울소울 열매는 어, 사람의 수명을 빼앗을 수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자신의 능력으로 어, 이 빼앗은 수명을 무생물에게 또 부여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제우스라든가 네, 이런 애들이 나타나게 되죠.
네.
어, 현 시점에서는 루피 일행과 한번 싸운 다음에 지지도 않았는데, 네, 진 것처럼 세계 신문에는 포장이 됐어요.
네. 아, 그럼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루피가 거의 오황급으로 올라가는 사단이 나왔고, 어, 이제 와노쿠니에 오게 되나 카이도 부하의 방해로 이제 배가 전복되면서 어, 한동안 기억상실증 클리셰에 걸렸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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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떤 초파에 충실한 노예가 되었습니다.
네, 그, 아, 뭐 그렇죠.
<laughs>
어, 그러다가 지금 최근에 다시 기억이 돌아오면서 카이도와 연합하게 되는 어, 그런 최악의 사태를 맞이하게 됐죠.
네.
어, 그러면 삼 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이도!
사십육억 천백십만 베리입니다.
백수해적단 그리고 현 사황인데 세계 최강 생물이라고 불리는 남자입니다.
네.
네, 그리고 살아있는 해적 중에서 가장 큰 현상금을 가지고 있고요.
네. 지금 기준으로 원피스.
네네네. 그리고 사실 능력이 확실하게 밝혀지지 않았어요.
네.
왜냐면은 어, 용으로 변하는 모습이 보였는데 용이 본 모습인지 아니면 사람이 본 모습인지 지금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용용 열매 혹은 사람 사람 열매 둘 중에 하나를 먹은 것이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용의 모습으로 불까지 쏘고 아주 아주 용이 하는 기본적인 능력은 다 할 수 있다.
용이에요, 진짜.
조용해 주실래요?
아.
어, 그리고 와노쿠니에서 나라를 지켜준다는 명목으로 오니의 섬에서 자신의 해적단과 함께 눌러 앉아 살고 있는데 돈키호테 도플라밍고한테 이제 스마일을 구매해서 기프터즈라는 자신만의 그 조직을 구성했는데, 우리 세계에 있는 동물 그 숫자만큼 동물 열매가 되게 다양하게 있는 거라서 네네네 되게 어, 많은 종류가 있는데 그것들은 먹으면 정확하게 그 모습으로 변화하는 게 맞는데 이제 이 스마일을 먹으면은 뭐 팔만 변한다던가 뭐 다리만 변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상한 어, 네네 부작용으로 변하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네. 네. 심지어 고대종도 있고. 그쵸. 부작용이 있죠. 네.
어쨌든 그런 부하들을 늘려서 백수해적단을 꾸리려고 하는 과정에서 루피가 도플라밍고를 박살내게 되면서 이 와노쿠니에서 싸우게 되는데 어, 이제 루피가 처참하게 깨져요.
아유, 싸움이 안 됐죠, 전혀.
네, 네네네. 그래서 현 상황과 이제 루피의 레벨 차이를 확실히 보여줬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강한 친구를 보면은 부하를 만드는데 욕심을 냅니다.
네.
앞서 말한 것처럼 빅맘과 동맹을 맺은 상태인데 이 두 사람이 과거 흰수염과 함께 록스 해적단에 소속되어 있었다라는 것이 또 밝혀집니다.
네. 아하.
결국 갈라선 데는 이유가 있겠죠?
그렇죠.
네, 그것이 다시 재현되진 않을까? 뭐 이런 이야기도 오고 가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어쩌면 이 동맹이 약간 이렇게 조금 감당하지 못한 스토리라인을 한꺼번에 편하게 해결하기 위한 장치일 수도 있다는 생각도 해요.
네. 음.
한 방에 다 없애버리면 되니까.
네.
네네. 어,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앞으로 전개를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위 갑니다. 에드워드 뉴게이트.
오십억 사천육백만 베리.
통칭 흰수염이라고 불리는 아, 그 분이죠.
네.
전 사황이고요.
네.
세계 최강 사나이라고 불렸던 남자이고 세계를 멸할 힘을 가졌다고 평가받았던 남자입니다.
네네.
로저와 패권을 다퉜고 이후에는 사황이라는 타이틀을 만든 시초격인 인물이죠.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은 위대한 항로에서 가장 오랫동안 최강자로 군림했던 사람이 골디 로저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흰수염일 수 있어요.
음, 골디 로저는 해적왕인 거고 이 사람은 오랜 시간 세계 최강의 사나이로 이십 년이나 어, 이 위대한 항로에서 호령을 했던 인물이니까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에이스를 비롯해서 자신의 선원들을 아들처럼 대했습니다.
네.
에, 그래서 어, 어, 비록 비록 아들 새끼가 나한테 칼을 찔러도
에스엠식 정, 정책이죠. 네. 그래도 못난 아들은?
그 모습마저 사랑한다. 대인배의 어, 품을 보여줬던 분이기도 한데 에이스와 함께 정상결전에서 사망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결국에. 어, 그러면서 그의 열매의 능력을 검은 수염에게 넘겨주게 되는 어, 그런 모든 최악의 결과로 이 정상결전이 마무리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는데, 과거에 카이도 빅맘과 함께 록스 해적단이었다는 사실도 밝혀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새로운 칠무해에 들어가 있었던 에드워드 위블이 이제 자신이 흰수염의 아들이다.
네. 근데 제가 확실히 하고 싶은 건 요놈의 에드워드 위블이 제가 원피스를 정말 좋아했는데 약간 탈덕하게 된 계기를 만든 인물이 바로 이 에드워드 위블이거든요.
음. 음, 왜요, 왜요, 왜요?
너무 성의가 없잖아요.
아,
만약에 진짜 흰수염의 아들이 맞다면 개연성이 너무 떨어지는 디자인 그리고 어떤 설정이지 않을까. 왜냐면 이 흰수염은 굉장히 아들들 사랑하고 이러는데 되게 폭군적인 모습으로 나오잖아요.
음.
뭐 지능이야 뭐 둘째 치더라도.
모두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반전 삼아 이렇게 간 걸 수도 있는데,
네. 그게 저는 좋은 효과는 아니라고 저한테는 다가왔어요.
네.
저에게.
그 어떤 모 만화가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너무나 인물이 삼국지 이상으로 많아지다 보니까 캐릭터를 구별하기 위해서 이런 과한 디자인이나 어, 이런 조금 아쉬운 디자인이 나오지 않는가라는 평을 하신 분도 계세요.
뭐 또 다른 시각에서는 이제 오다라는 작가분이 이제 워낙 거물이 됐기 때문에 편집부에서 함부로 터치를 못한다.
음.
편집부랑 같이 회의도 하면서 캐릭터 디자인을 잡아갔다면 이제는 언터처블이 돼서 본인의 그냥 욕심껏 다 한다.
음.
그렇게 해도 누가 뭐라 못하니까.
근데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의 편견이 아닐까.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럴 수도 있잖아요. 먼 미래에 인썸의 아들과
야 이 새끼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니, 끊어봐봐.
아, 아니 인썸의 아들과 제 아들 중에 제 아들이 더 잘생길 수도 있잖아요.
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혹시 모르잖아.
너 그런 희망으로 살고 있냐 너 지금?
<laughs> 아니요. 드래곤볼 보세요.
뭐요?
베지터가 그러잖아요. 아무래도 사이어인의 피는 내 쪽이 더 많이 물려받은 것 같고 하면서 트랭크스가 좀 더 재능충으로 나오잖아요.
아, 또 조건이 아니, 아무튼간 에드워드 위블은 많은 원피스 팬들한테 조금 실망이 더 큰 캐릭터인 건 확실해요.
자식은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많은 팬들의 심정을 대변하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만 어쨌든 에드워드 위블이 있는 한 흰수염은 앞으로도 많이 언급될 그 기회가 있을 것이고, 록스 해적단의 과거에서도 많이 등장할 기회가 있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로 마무리해보고 싶고요.
네.
일 위 나갑니다.
네, 일 위.
다 아셨겠죠?
네.
이거는 뭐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 바로 골 D 로저!
오십오억 육천사백팔십만 베리.
이 대해적 시대를 연 사람이자 해적왕, 그리고 전설 그 자체이기 때문에 이 남자가 가장 높은 현상금이라는 것을 우리는 아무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환전하면은 이것은 오백오십억이에요.
오백오십억이요. 예. 어이, 그러면은 로또 열 번 당첨돼도 안 되겠다, 야.
예. 그렇죠. 쉽지 않은 돈입니다, 이게.
네.
현재 이제 와노쿠니 편에서 가장 큰 떡밥인 오덴과 함께, 코즈키 오덴과 함께 라프텔에 도달한, 그리고 위대한 항로를 제패한 인물입니다.
네.
어, 최근에 밝혀진 행보로는 록스 해적단 계속 나오게 되는데, 이 록스 해적단이 갓벨리라는 곳에서 가프와 골디 로저의 연합에게 패배했다 라는 이제 떡밥이 나왔어요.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가프는 자신의 옛 이야기를 하는 걸 좋아하지 않았고, 록스 해적단 산하에 있던 우리 흰수염, 그 다음에 카이도, 빅맘, 이렇게 이 사람들이 서로 사이가 좋지 않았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그 록스에 대한 이야기가 전해지지 않고 있었을 뿐인데, 이 사실이 밝혀지게 되면서 엄청난 그 떡밥이 있는 싸움이지 않았을까라는 얘기가 있고요.
네. 빅맘 카이도. 네.
그리고 그 싸움이 천룡인의 노예를 지키기 위한 싸움이었는데 의도치 않게 천룡인까지 보호하게 되면서 가프가 어, 학을 뗐던 어, 그런 사건이라 언급이 많이 안 됐던 이야기고요.
네. 네.
그가 말한 보물 원피스가 무엇인가, 아직 이 작품에서 밝혀지지 않았지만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계시고 있고, 그게 점점 현실화되고 있는 상황인데 반전이 있길 바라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좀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어, 지금 죽은 사람인 흰수염과 골디 로저를 빼면은 최강의 현상금은 카이도고, 검은 수염 밑에는 그러면 누가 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루피가 바로 그 밑입니다.
네. 네. 네, 바로 밑이에요. 바로 밑.
네, 루피까지 포함한 오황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다.
십오억. 네.
어, 그리고 레벨리에서 지금 그 몇 가지 사건들 떡밥이 던져졌는데, 사보가 죽었다라든가 알라바스타가 지금 습격당했다, 그 배가 습격당했다라는 얘기가 있는 거 봐서는 엄청난 그 떡밥들이 분명 존재할 텐데, 아, 요것들이 어떻게 풀려나갈지는 좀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계회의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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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와노쿠니 에피소드보다 이게 더 궁금한데.
아, 그렇죠. 이 편에도 분명히 댓글 달릴 겁니다. 와노쿠니, 노잼, 육다 선생님, 오다 선생님 그립다는 댓글 분명히 달립니다.
물론 현상금이 전투력은 아닙니다만은 이 파워 인플레가 어떻게 보면은 원피스의 흥미를 저로서는 개연성을 많이 떨어뜨려서 흥미가 떨어지게 되는 계기인 것 같고,
음. 이게 원피스가 장기 연재화되면서 분명히 만들어진 폐해는 있지만 완결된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섣불리 판단해서 안 된다 라는 입장이고, 예, 하지만 와노쿠니 편이 아쉬운 건 뭐 어쩔 수 없는 팩트죠. 여러분들이 재밌든 재미없든 원피스는 지금 항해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원피스의 항해 끝이 꿀잼으로 끝날지 역대급 노잼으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지켜보자고요. 원피스가 다시 꿀잼이 되고 육다가 오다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 대형 팬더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더 좋은 만화로 돌아오도록 하죠. 만화 영화는 대형 팬더. 보루토처럼 루피의 아들 짱피의 모험이 시작된다 이러면서 원피스 Next Generation 짱피 이러면서 나올 수도 있어요. 원피스 정식 후속작 오다 에이치로 작가의 어시스턴트 출신이 오다 에이치로 선생님의 감수를 받아서 그린다. 첫 페이지 열었는데 루피가 사형대에서 나도 보고 왔지, 골디로저가 말하던 그 보물을 말이야, 내 다음 세대를 위해서 두고 왔다. 너희들도 찾아가라 신세계에. 따당. 보루토 나오는 거 보고 하여튼 그런 생각했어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도 그럴 수 있잖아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그 수십 년 후 드디어 이십삼 대 원포올의 후계자가 밝혀진다. 따당. 이제는 초인이 희귀해진 시대. 한때는 모두가 초능력을 갖고 있었던 시대였지만 이제는 사람들이 초능력을 잃어가기 시작하였다. 따당. 그 와중에 지켜왔던 하나의 빛, 원포올. 그 마지막 후계자의 여행이 시작된다. 언제든지 만들 수 있어요.
에이디비씨.